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자, 본 채널은요, 암호화폐에 관한 중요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최신 트렌드와 시장에 대해서 철저하고 완벽하게 다 분석을 해서요, 자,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와, 그리고 정보 전달, 교육, 이세 가지 다 잡아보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번씩 눌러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앞으로 대상승하게 될 그런 코인들 제가 다 공개할 예정이고요 매매 기법까지 다 알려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말씀드린 그 코인들 정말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결과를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수위가 잠시 눌렸다가 10% 수익률로 다시 복귀를 했고요. 자, 리플은 20% 올라왔다가 눌린 후에 다시 18%까지 올라와 줬습니다. 자, 블러 같은 경우는 예전에 저점 정확히 잡아서 현재 40%인 상황이고요. 어느 정도 청산에 들어갔습니다. 전부 다 방송에서 언급드린 종목들이고요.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방송에서 말씀드린 종목들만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직전 영상 소개 종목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8%까지 나와줬고요. 스톰엑스는 16%까지 나와줬습니다. 자, 이두건 같은 경우는 매매 내역은 없는데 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워낙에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좀 내역이 약간씩 누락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살 종목들이 너무 많고 방송에서 언급하지 않은 종목들 꽤 되고 있습니다. 룸 네트워크, 뭐스택스 시빅 썬더코어, 뭐, 스레드 홀드. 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인이 불장이기도 하지만, 정확히 바닥권에서 상승 추세 종목 혹은 급등 가능한 위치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제가 방송에서 추천 코인들 다 말씀드리고 있지만, 자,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시점에서 더 좋은 코인 종목들 받으시기 위해서는 꼭 카톡 연구방에 들어오시길 강력히 권해드리고요. 자, 입장하시는 방법은 설명란에 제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코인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 아무래도 방송과는 다를 수밖에 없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게다가 다양한 정보와 교육 그리고 더 많은 종목들 만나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일단 많은 분들께서 가상화폐 종목들이 많이 올라서 좋긴 한데 계속해서 이러한 시장의 분위기가 언제까지 이어갈 수 있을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최근 이스라엘 전쟁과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급등으로 인해서 주식 시장도 좋지 않은 상황이라서 불안하신 분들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시장 점검을 먼저 하도록 하고 불같이 오를 수 있는 코인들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시점에서 금융시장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미국의 금리 인상과 관련된 부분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단 여러분들께서도 여러 차례 언론을 통해서 접하셨다시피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5% 돌파를 여러 차례 시도를 하고 있고요. 지금 여러 차례 5%가 되지 못하도록 인위적으로 누르는 그런 모양새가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여러 차례 4.9%를 넘어서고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위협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바닥을 높여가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시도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5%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이렇게 국채 금리가 높아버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게 되냐면 증시가 하방 압력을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나스닥이 사실상 지난 9월부터 전저점이 계속해서 뚫리면서 명확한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고요. 현재도 다소 약세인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나스닥 차트와 비트코인 차트를 비교해서 보면 6월 이후부터는 완벽히 디커플링의 형태, 즉, 반대로 가는 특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나스닥이 오르면은 비트코인이 내려가고, 나스닥이 내리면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그런 디커플링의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도 일종의 안전자산으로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증시에서 빠져나온 돈들이 비트코인으로 흘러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채권 금리는 현재로서는 낮아지기 어려운 상황이고 오히려 5%를 넘어설 가능성이 있으며 자 이에 따라 증시의 자금들이 빠져나와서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으로 흘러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한 가지 말씀드릴 부분은 이스라엘 전쟁인데요. 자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전쟁으로 인해서 유가가 급등하기도 했고요. 자 여기 기사에서 보시다시피 어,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이 격화하게 되면은 현재 80에서 85달러 수준인 유가가 150달러까지 치솟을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안 그래도 물가를 잡기 위해서 그동안 연준이 가파른 금리 인상을 단행을 했는데 물가가 더더욱 잡기가 어려워진다는 것이고요. 금리 인하 시기가 더더욱 뒤로 미뤄질 수 있겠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증시의 자금 이탈이 지속될 수가 있으며 전 세계적인 경제 상황은 좋지 않을 수 있겠지만 가상화폐로의 자금 유입은 지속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게다가 비트코인 반감기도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죠. 이 반감기라는 것은 약 4년을 주기로 전체 발행량이 제한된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것을 말하고요. 자, 2009년 비트코인이 처음 생성된 후에 2012년 2016년, 2020년까지, 자, 세 차례에 걸쳐서 반감기를 맞았고요. 조만간 반감기가 또다시 찾아온다는 것이죠. 자, 아시다시피 모든 화폐 가치는 발행량이 늘어날수록 가치가 하락을 하는데, 이 비트코인은 무한정 발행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설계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달러 가치가 하락할 때나 상승할 때나 계속해서 가치를 인정받아서 우상향 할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1년 6개월 만에 비트코인 5천만원 돌파에 관한 기사도 나오고 있고, 코인 시가 총액이 일주일 새 201조 원이 늘었다는 내용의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전반적인 전 세계 금융시장 상황이 좋기 때문에 가상화폐로 지금 자금이 몰리고 있냐 하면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잘 나가던 미국 증시도 결국에는 하락 추세로 접어들었고요. 자, 국내 주식, 특히 코스닥은 처참하게 하락해서 한달반 정도 만에 20%가 폭락을 했습니다. 자, 이게 시장 하락치고는 굉장히 큰 하락을 한 것이고요. 자, 부자 아빠 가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도 비트코인과 금, 은 가격의 폭등을 예상했는데요. 자, 이분께서도 비트코인이 3만 달러 구간을 돌파하게 되면 그 다음은 4배 이상인 13만 5천 달러를 테스트할 때라고 주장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달러 화폐를 오히려 가짜 화폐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분께서는 인플레이션 문제가 해결되기 어려운 상황에서 달러보다 안전 자산이 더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요. 달러보다 비트코인의 가치를 훨씬 더 높게 보면서 고소득자는 인플레이션이 심해질 때 오히려 금과 비트코인을 모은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죠. 블랙록과 아크인베스트먼트가 비트코인 etf를 신청을 했고요 약간의 서류 수정 작업을 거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제 통과가 되게 되면 엄청난 상승이 예상이 되고요 자 많은 분들께서 이스라엘 전쟁과 미국 채권 금리 급등으로 인해서 주식 코인과 같은 자산들은 어떻게 운용을 해야 하는 것인지 자, 이것부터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 시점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주식이나 코인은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 선반영하는 그런 경향이 큽니다. 주식 시장 같은 경우는 이미 낙폭 과대인 상황이고 코인은 비트코인을 참조하시게 되면 거의 영향이 없는 것처럼 오히려 상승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몇몇 분들은 지금 알트코인장에 대해서 불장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왜 이런 현상이 생기고 있냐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기존 통화 질서의 기준은 달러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 달러가 안전 자산이라는 평가는 지금도 받고 있고 앞으로도 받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런데 미국에서 달러를 너무 많이 찍어내다 보니 부작용이 생기기 시작했고 물가가 폭등하면서 사실상 달러 가치가 많이 하락한 상황이고요. 이제 눈치 빠른 많은 사람들이 다른 자산들에도 투자 분배를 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자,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원화를 통장에 저금하는 그런 경우는 이제는 잘 없죠. 어차피 화폐라는 것은 가지고 있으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계속해서 가치가 하락하는 것을 우리가 그 동안 계속해서 봐왔다는 것이고요. 달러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계속해서 들고 있어 봐야 가치는 계속해서 떨어지게 되고 특히 코로나 때와 같이 엄청난 액수의 달러를 찍어내게 되는 경우 그 가치는 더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주식, 코인, 부동산과 같은 자산에 훨씬 더 적극적으로 투자하게 된 상황인데 일단 부동산은 거품이 좀껴 있고요. 주식은 원화 가치 하락과 미국 금리인상으로 인해서 외국인들의 자본이 빠르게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인데 자 코인 시장 보시게 되면 미국 채권 금리인상과 이스라엘 전쟁 상황 속에서도 계속해서 살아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자 비트코인만 하더라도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급등할 수 있는 흐름 앞에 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가상화폐 혹은 암호화폐. 자, 이 용어는 몇년 전에는 생소하고 낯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가상화폐는 금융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가상화폐를 화폐로 인정하고 있죠. 자, 최근에 어떤 기사가 떴습니까? 암호화폐로 슈퍼카를 산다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죠? 이 슈퍼카로 유명한 페라리가 내년부터 미국과 유럽 등에서 암호화폐 결제를 시작한다고 밝혔고요. 수 많은 고객들의 요청이 있었다고 합니다. 코인으로부터 많은 부를 축적한 그 투자자들의 요청이 많았다고 하고요. 자, 이렇게 화폐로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데, 과상화폐는 화폐로서의 가치를 얻기 위해서 몇 가지 중요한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블록체인을 통해서 거래가 투명하게 기록이 되고요. 자, 이로 인해서 신뢰와 투명성을 제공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가상화폐는 전 세계 어디서나 신속하고 저렴하게 이체가 가능하고요. 중앙은행이라던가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기 때문에 금융자유와 개인 자금보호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주식시장과 비교하면 주식시장은 원화 베이스이고요. 자, 우리나라 기준금리 때문에 국내 경기 상황에 따라서 혹은 외부 이슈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이번 이스라엘 전쟁과 미국 금리 인상으로 심하게 내려버렸는데 코인 시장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더 마음 편하게 거래를 하면서 수익을 낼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알트 코인 시장에서는 다양한 암호화폐가 상승하고 있고 몇몇은 정말 큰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께서 수많은 알트 코인들의 맥점을 잘 잡게 되시면 자, 큰 수익을 생각보다 안전하게 거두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시청하시는 이유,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어떠한 종목이 올라가고 당장 내 계좌에 돈을 불려줄 그 코인이 무엇인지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다 공개하면서 도와드린다는 것이고요. 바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종목들 분할로 매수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빠르게 불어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제로 추천드린 알트 코인들 소개해드리면서 어떻게 됐는지도 말씀드리면서 매수할 만한 그런 코인들 같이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코인 연구방에서 코인에 관한 정보와 매매 타점, 진입 관점에 대한 모든 정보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고요. 자, 연구방에서 추천드렸던 종목은 스택스, 시빅, 리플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매매하는 종목들 상당히 많았습니다. 메디블록이라던가, 네, 블러라던가 여러 가지가 있었고요. 이제 코인 불장이 오다 보니까 코인 세력들의 움직임이 매우 활발해졌고, 자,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현재 운영하고 있는 코인 연구방에서 전부 공개할 예정이고요. 무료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바로 차트를 켜보시면 추천드렸었던 스텍스, 리플, 시빅, 전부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해당 종목들 전부 크게 뜬 상태가 아니라 전부 저가에서 말씀드린 종목들이고요. 자 앞으로도 제 영상 보시고 매매 잘하실 수 있도록 발굴한 종목들 매수 차점 공개할 예정입니다. 폭등 나올 종목들 가격, 종목명 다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꼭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바로 제 영상에 나오는 종목들 체크하셔서 매수하시게 되면 하루만에 20% 상승하는 그런 종목들 스택스와 같은 그런 종목들. 통해서 바로 수익 낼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구독자, 코인 연구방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더 좋은 종목들과 자세한 내용들 많습니다. 게다가 구체적인 목표가도 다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성장해서 졸업하실 수 있게 자료들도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지난 며칠간만 해도 계좌 수익률이 상당했었는데요. 철저하게 증명하기 위해서 매수 초기부터 상승하는 순간들마다 계좌를 찍어봤습니다. 자, 코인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 종목들을 왜 매수했는지 파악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자, 큰 도움 되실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코인과 차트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매매에 대해서 분명히 납득이 되실 것이라고 봅니다. 자, 명확하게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해서 대부분 눌림 매수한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매수 초기에는 리플, 자, 메디블록, 스택스, 시빅, 대부분 파란불로 시작을 해서 점차 수익이 나면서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겠죠? 시빅 같은 경우도 약간의 하락이 있었지만, 추후에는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일단 리플이 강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메디블록은 여전히 약 손실 상태였고요. 스텍스는 4% 수익 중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텍스가 크게 올라와줬고요. 메디블록은 계속해서 손실이었고, 자, 그리고 중간에 블러를 편입을 했습니다. 결국 스택스가 16%까지 오른 후에 나중에는 20% 수익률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자, 시빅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하락 정체하다가 계속해서 올라와서 6%, 나중에는 13%까지 올라와 줬고요. 자, 메디블록과 블럭 모두 상승해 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코인이 불장이라서 가파른 상승이 나와 줬지만 모든 코인들이 이렇게 다 시원하게 움직이지는 않았죠. 어쨌든 코인들은 이제 불장이 막 시작되었고 이 시기를 놓치면 기회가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 시작하셔야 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 코인 연구방에 여러분들을 100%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 연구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010-2810-1923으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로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 문자 확인해서 연구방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종목 추천이 안 나가는 시간대에는 여러분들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게다가 실시간 코인 속보, 시황 분석과 같은 도움되고 중요한 정보들도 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제 채널은 급격하게 성장할 것이고, 자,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만, 언제까지 입장을 받을지 정확히 정하진 않았지만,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빨리 진입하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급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추천드릴 텐데, 꼭 챙겨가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주목하셔야 할 것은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크게 유입이 되면서 거래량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강조드리지만 그동안 숨죽이고 지내던 그런 알트코인들이 이제 길고 긴 기간 조정과 큰 폭의 하락 조정을 마치고 앞으로는 코인 불장이 오겠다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들 중에서 큰 폭의 상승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의 주목을 해야겠고요. 종목을 보는 눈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시기를 잘 보내면 여러분들의 자산도 엄청나게 불어날 수 있겠다. 라고 보는 것이죠. 자, 이런 기회가 자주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꼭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매매해 볼 만한 종목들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가장 대표적인 암호화폐인 비트코인 차트부터 말씀드리면서 코인 시장의 방향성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요, 시세가 아주 탄력적이진 않지만, 비트코인은 다른 코인들보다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코인이기도 하고, 전체 차트를 봤을 때 상당히 크게 내려와 있습니다. 8천만원에서 지금은 4천만원대. 가격으로 예전보다 많이 하락한 상황이죠. 자, 중요한 것은 이전 고점을 뚫고 올라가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5600만원까지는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비트코인이 상승함에 따라 알트코인들도 덩달아서 상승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비트코인을 매집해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던 리플, 도지, 블러 모두 큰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지난 영상을 잠시 보겠습니다. 자, 이제 추천 코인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플입니다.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난 7월에 급등을 했었던 종목. 자, 두 번째 코인은 도지 코인입니다. 자, 도지 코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유명한 코인 중 하나. 세 번째는 블러입니다. 블러 같은 경우도 수익 중인 코인이지만 앞으로 더갈 것이다. 이렇게 보 자, 제가 아쉬운 것이 영상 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급등을 해 버린 종목들이 좀 생겨 버렸고요. 자, 그만큼 지금 코인 시장이 빠르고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기도 합니다. 자, 일단 종목들 빠르게 다시 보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씀드린 이 리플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나서 5%가 상승해서 732원이 됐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린 코인, 도지코인입니다. 자, 도지코인도 적지 않은 상승을 했죠. 무려 하루가 안 되는 시점 동안 7%나 상승을 해줬다는 것이고요. 자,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지금 시점도 굉장히 좋은 시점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블러를 말씀드렸었죠. 자, 블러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 언급한 이후로 13%나 급등을 해준 그런 종목입니다. 자, 여전히 보유할 만하다고 보고 있고요. 하지만 현 시점에서 신규 진입은 조금 등락이 무서울 수 있기 때문에 새롭게 진입하시는 거는 좀 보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제 추천 코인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플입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지난 영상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요. 20%까지 상승이 나와준 그런 코인입니다. 다시 한번 상승 후 눌림의 관점에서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고요. 750원까지는 눌릴 수가 있겠으나 여전히 상승 추세 종목으로 괜찮겠고요. 자, 두 번째는 수위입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종목입니다. 현재 시장이 나란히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이제 다시 바닥권에 내려온 상황이고 정확히 상승의 시그널을 표시해 줬습니다. 자, 게다가 장기 이평선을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카바인데 카바의 경우 상승 후 눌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과 마찬가지로 이제 바닥권 탈출 종목입니다. 추가적인 눌림은 발생할 수 있겠지만 상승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인은 이제 불장이 막 시작이 되었고요. 이 시기를 놓치면 기회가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아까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바로 시작하셔야 한다 강조를 드리겠고요. 제 방송만 보셔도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겠지만 영상 제작과 편집을 거치면서 코인들이 올라가 버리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코인 연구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으셔야 한다고 강조드리고 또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010 2810 1923으로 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많은 분들께서 많은 정보들 지식들 그리고 좋은 종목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